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실 사십팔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 접근성도 양호하고 근생주택이기 때문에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하지 않아서 다주택자들도 부담 없는 이억 원대 근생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근생주택은 두 개 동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A동, B동 각각 토지와 건물의 면적 차이가 있는 만큼 가격 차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A동이 백팔십사 평, 그리고 지상에 근생주택 열네 평짜리가 있고, B동은 토지 면적 백삼십칠 평에 지상에 근생주택 열두 평짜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준공 예정으로 언제든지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전원주택이고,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으로 쓰면 좋을 근생 전원주택입니다. 산세로 감싸인 조용하면서 풍광 좋은 전원주택이나 주말을 위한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요즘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매매하려고 해도 각종 부동산 관련 세금 때문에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오늘의 근생주택은 아무래도 근린생활시설 용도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파쇄석이 깔린 부분이 우리 양평 근생주택의 주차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할 수가 있고, 이 공간으로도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고 하시면 우리 근생주택은 단지 내 육 미터 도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로변에 추가적인 주차가 가능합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잔디나 텃밭 관리가 용이하도록 옥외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주택이라고 해도 약간의 텃밭은 필요하잖아요. 여기 작은 텃밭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부족하시다면 토지의 일부를 텃밭으로 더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근생주택은 주변이 산세로 감싸여 있다 보니까 좋은 공기를 누릴 수가 있고 아늑하고 평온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세컨하우스로 조용한 곳을 찾는 분들께도 좋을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이 넉넉하다 보니 가족들과 와서 휴식 공간으로 쓰기에 충분한 마당을 갖추어 놓았습니다. 여기는 불멍을 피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시중에서 파는 장작용 나무를 사다가 불 피워 놓고 운치도 즐기고 불멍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는 작은 목조 데크인데요. 이 공간에 바비큐 테이블이나 티테이블을 놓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근생주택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B동이고요. 건축 면적은 열두 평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거실 겸 주방 일체형 공간입니다. 거실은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외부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주방 공간이 갖춰져 있는데요. 전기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상하부 실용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욕실입니다. 샤워하는데 불편함 없는 정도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근생주택의 방입니다. 이 방에서도 멋진 외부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서울 접근성 좋은 양평 근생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억 원대 금액으로 부담없이 매수할 수 있고 다주택자분들도 일 가구 이 주택 걱정 없이 매수할 수 있는 근생주택입니다. 오늘의 이 근생주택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지 못한 많은 매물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주시면 손님께 맞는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